쭉 달려요.
자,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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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
카메라요. 자, 그 탈로스. 자, 처음 거 스카시님 방패 준비. 알았죠? 스카시님.
동구 이번부터.
자, 해골부터 잡아요. 해골. 빨리. 스카시님이에요. 스카시님. 다 뭉쳐요. 한 점으로 뭉쳐요. 제가 말씀드렸죠. 한 점으로 뭉치라고. 제발 한 점으로 뭉쳐요. 동그라미로 다 뭉쳐요. 스카시 준비. 화면 옵니다. 화면 오면 왼쪽, 나머지 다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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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오케이. 자, 이번에 내부 들어갈 거예요.
동구요, 오케이. 자, 딜. 여기서 딜.
내부 들어갈 거예요.
내부에요. 딜 하세요.
자, 이번에 탈로스님이 방패하시고, 예, 그 탈로스님이 리치랑 탱하세요. 일쪽 동그라미로 오세요, 일단.
동구, 동구. 자, 대상들 하나예요, 지금.
자, 이동할게요.
이동, 이동.
구석에 있다가 젠되면 이동할게요. 오케이, 이동.
이동, 이동. 이동, 이동.
머리 위에 생기면 이동.
동구만 따라가요, 동구만, 동구만.
이동.
자, 다시 이동, 다시 이동. 자, 동구만 봐요, 동구만. 또 이동. 동구 보고.
따라오세요.
동구 보세요, 동구 보세요, 동구 보세요.
외곽으로 붙지 마세요, 이번엔. 여기 있을게요.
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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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구.
앞에 터졌죠? 이동.
동구, 동구.
예.
계속 따라가요. 이동.
여기서 나갈게요.
오케이, 파멸, 파멸, 파멸.
카메라요. 돼지로. 다 빠져요, 밀림. 오케이. 자, 다음 요정님이 방패하세요. 요정님이. 요정님이 하세요, 그냥. 요정님이. 요정, 다 한 점으로 뭉쳐야 돼요.
뭉쳐요, 뭉쳐요. 오케이, 이렇게.
하나 셋다, 하나 셋다.
파멸 가요, 파멸 가요.
화면 청도수 왼쪽, 나머지 다 오른쪽. 자, 다음 법사 얼방 에두. 오, 너무 늦었나? 아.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끝까지 해봐요, 이번에. 끝까지 해볼게요. 자, 동그라미 따라오세요.
네, 이번에 동구 보세요, 동구, 동구.
자, 안으로 들어가시고 꾹 처박혀요. 젠데면은 이동. 오케이, 젠됐다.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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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여기서 젠되면 이동. 이동.
이동.
여기 앞에 터지면 이동.
도나요?
이동.
대기, 대기, 대기. 이동.
앞에 터지면 이동.
터지면 이동. 오케이.
오케이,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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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쭉 달릴게요, 이번엔 그냥. 벽에 붙지 마세요.
동구 보세요, 동구.
이동. 너무 많이 죽었는데. 자, 이동. 아, 도발 릴레이 해야 되는데, 이거.
파멸.
자, 에두님 준비. 일로 와요. 자, 이번에 대머리 얼방 준비하세요. 자, 파멸자 왼쪽, 나머지 다 오른쪽. 뭐야, 대머리 뭐해, 대머리.
앞에.
에이, 죽었나? 아, 죽었구나. 자, 다시 가죠.
펄스를 방패 왜 쓰는 거예요?